안녕하십니까. 적폐청산을 염원하는 진보포커스 김성원입니다. 여기는 버스 승강장 아닌데요. 이게 버스 정보를 안내하는 안내 모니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버스 정보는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. 버스 정류장 번호, 그 다음에 날짜, 이런 거 이외에 버스 노선, 대기 시간, 현재 위치 이런 것은 전혀 표시가 되고 있지가 않습니다. 이런 쓸데없는 게 지금 설치된 지가 수개월이 되었는데 아직까지도 정상적으로 작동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이 버스 시간표를 보시면은 진도군 시내 버스 시간표가 이렇게 있습니다. 예, 의자는 등받이가 없고 안에는 이렇게 광고물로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. 원래 버스 승강장에 이런 포스터나 전당 벽보 이런 거 붙이는 것은 전부 다 신고를 받아야 하는데 아마 신고를 받고 했는지 말았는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아무튼 이 승강장이 온통 광고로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 Bus Information System이라고 되어 있는 이게 지금 버스 승강장마다 설치가 된 것 같은데 이게 완전히 무용지물이다. 전혀 지금 효용 가치가 없고 아무것도 표시가 되고 있지 않다는 거, 이거는 좀 심각한 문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의자 등받이도 없는 이 개판 승강장에 이거 돼지목에 진주목걸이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승강장이나 좀 제대로 정비하든가. 이게 다 녹슬고. 자, 적폐청산을 염원하는 진보포커스 김성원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눈발이 날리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.